핸드폰으로. 요거는 작약 함박꽃은 이제 다 요쪽은 졌고요. 비 오는 소리 좋네. 우리 하우스 이거 비닐에 물 떨어, 물 떨어지는 소리. 비 오니까요 그런대로 더 이뻐요. 와, 비 맞으니까는 색상들이 훨씬 더 이쁘다. 어? 그러고 보니까 이 분이 넘었네. 이 분까지 하려고 찍으려고 그런 건데. 요거는 요즘은 작약 함박꽃. 와, 비를 맞아서 그런지 훨씬 더 이뻐요. 비를 맞아서 그런지.